전분을 뭉-
후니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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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올려. 후니후니 끌어올려.
안녕하세요. 궂은 날씨에도 오늘 커피 찌꺼기를 좀 말려보고 있습니다. 햇빛이 굉장히 강렬한데요. 이 강렬한 햇빛이면은 이 커피 찌꺼기에 들어있는 수분, 예, 수분들을 어, 충분히 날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실제로 또 이렇게 수분이 날아가고요. 그래서 이렇게 뜨거운 햇볕에서 오늘 좀 종일 좀 말려보려고 합니다. 아, 말린 다음에 어, 말린 숯가루를 가지고 이제 단계별로 이렇게 이제 커피 가루를 이용한 숯을 이제 만들어 보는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 보려고 합니다. 커피 찌꺼기입니다. 이 수분을 말리는 과정이 필수입니다. 이 수분을 말리지 않게 되면 기름기와 영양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곰팡이와 각종 벌레들의 서식처가 되겠죠. 곰팡이가 피어도 에너지 자원 재순환 차원에서 이 숯을 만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. 제가 해보니까 가능합니다. 전분을 뭉쳐서 덩어리를 만들 수 있는데 그것은 장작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숯하고 어, 장작하고의 차이점을 좀 설명드린 게 있는데, 장작이라는 개념은 불꽃, 불멍을 어, 나타낸다고 하면 이제 숯은 순수한 불덩어리, 불덩어리 결정체죠. 오늘은 영상을 이렇게 이제 찍어보고 다음에 또 추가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